정배열인지 점핑 양봉인지 우상향 패턴에서 오일선 눌림목인지. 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연구원의 정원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
오늘의 주제는 주린이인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입니다.
네. 음, 네.
원장님, 오늘 실전투자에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한 시간을 마련해 봤는데요.
네. 네.
실전투자에 처음 왔다면 무엇부터 하면 좋을까요?
시장이 좀 살아나다 보니까 어, 다시 이제 덮어놨던 계좌를 다시 이제 오픈시켜서 이제 매매를 해볼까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십니다. 지금 또 예탁금이 늘어나는 것도 한 오십일조, 오십이조 이제 육박할 만큼의 고객 예탁금이 늘어나는 건 주식 대기 자금이라고 볼 수 있고, 작년에 그 안 좋은 시기에 자 접었다가 이제 슬슬 들어올라 그럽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올라가니까 또 들어오는 분위기인데, 아, 정말 아쉽죠. 작년 말에 그렇게 육백구십은 이제 못 본다, 이제 주식을 꼭 해야 된다라고 할 때 그때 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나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어, 주식시장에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적응하신 다음에 매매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주린이는 자, 과거의 매매 습관을 버리고 이제는 제대로 배워서 이제는 오랫동안 이 자기의 이 자산이 될 수 있는 매매 트레이딩 기법, 아니 매매 방법, 그리고 매뉴얼, 그리고 기준을 만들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제일 먼저 어, 지금 주린이 여러분들에게 조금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게, 어, 주식을 할 때 사이버머니인 줄 알고 비중 관리가 좀 잘 안 되신 분들이 있습니다. 좋다 싶으면 막 누르는 습관이 있는데 그것도 버리셔야 되는데, 제일 먼저 뭐든지 어떻게 매매할 건지 자기 기준에 맞춰 가지고 아무리 좋아도 이 차 전지는 이십 퍼센트, 그리고 바이오는 또 이십 퍼센트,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여러분들의 이 마음이지만 기준을 잡아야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의무적 매매를 하지 말아야 됩니다. 자, 오늘 시작과 동시에 전날 저녁에 주식 공부를 많이 한 다음에 아침부터 들어오게 되면 사실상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어제만큼의 시장은 아니었죠. 문 열자마자 오늘 대량의 매도로 지금, 어, 양 지수보다 쌍끌이 매도입니다. 근데 아침에 사셨으면 다 물렸겠죠. 다시 말해서 의무적 매매를 하지 말아야 되는 기준을 가지셔야 됩니다. 아침 시작과 동시에 우리나라 시장이 어떻게 전개되는지 오 분에서 십 분만 기다리게 되면 시장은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이 잡히게 됩니다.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의 방향과 수급의, 어, 매도, 매수의 폭에 따라 가지고 오늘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이 만들어지고, 자, 시작과 동시에 시초가 매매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의무적 매매 하시면 안 되고요. 자, 십 분 지나고 나서 대한민국 시장이 긍정적인 시그널이 좀 보인다면 그때서야 좀 해볼까라는 생각에 들락날락, 다시 말해서 잽을 친다고 표현합니다. 단타 매매로 자기의 이 매매 기준을 계속 만들어가는 겁니다. 사고 팔고, 그리고 사는 자리가 정배열 초입인지 우상향 패턴인지 아니면 눌림목 자리에서 움직이는지 그 자리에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수급을 확인한 다음에 아주 소량으로 사고 팔고 해야 됩니다. 왜 아주 작은 소량이냐, 한 주, 두 주 아니면 십만 원, 이십만 원이냐.
단 한 줄에도 사봐야지 그 종목에 대한 관심을 갖고 그 종목에 대한 기업 분석, 차트 분석도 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지수를 꼭 공부하셔야 됩니다. 지수, 우리나라의 장중 투심은 외국인이 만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코스닥에, 특히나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의 수급의 방향에 따라 가지고 지수가 같이 움직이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 전체적인 종목의 거의 대부분이 지수의 방향의 투심에 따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외국인의 수급 방향과 종목의 수급을 보면서 아침에 매매를 단기를 할 건지 아니면 롱 포지션의 오버나이트 매매를 할 건지 결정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세 번째는 주식의 끝판왕이라고 볼 수 있죠. 무슨 말이냐? 종목 발굴입니다. 그 종목 발굴을 할 때 대부분이 여러분들은 사업 보고서, 감사 보고서 뿐만 아니라 그 회사의 공시, 그 뉴스, 그리고 네이버 이런 많이 찾아보시는데, 여러분들이 특징주라고 보시는 종목들은 대부분이 양봉이 다 나와 있거나 아니면 많이 올라가 있는 종목이 특징주라고 많이 나올 뿐이지, 여러분들이 최대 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 정배열 초입들은 사실상 뉴스에 나오지도 않고, 그리고 이 그 종목들은 대부분이 잘 보이지 않고 대부분이 적자 종목들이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잘 접근 안 하랍니다. 그러면 적자에서 흑자가 좋지 흑자에서 흑자는 별로 감흥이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일 먼저 기업 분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정배열 초입, 기술적 패턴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을 먼저 단타 트레이딩으로 매매하다가 우상향 패턴이 나올 때 그때부터 우상향 패턴이 나오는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대량으로 몰리는 종목 한에서 기업 분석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종목 분석을 이천오백 개를 어떻게 실시간으로 정배열 초입을 종목을 다 보겠습니까? 실전 투자 프로그램이 차트골드, 수급골드, 신고가, 자, 차트 검색 을 다 해가면서 여러분 실시간으로 보여드립니다. 어느 종목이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와서 정배열인지 점핑 양봉인지 우상향 패턴에서 오일선 눌림목인지 나이키 커브에서 이십일선 돌파인지 다 나옵니다. 그러면 그 종목들 한해서 아침부터 한 번씩 찍어보면서 여러분들의 성향이 맞는 섹터, 나는 바이오가 좋아, 나는 이차전지가 좋아, 조선주가 좋아, 나는 운송, 철강, 화학이 좋아에 따라 가지고 여러분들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실전 투자 프로그램을 항상 옆에다 두고 그날의 정배열 초입에 기관과 외국인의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는 종목들 한해서 우선적으로 보시면 제일 좋습니다. 더욱더 자세하게 보시려면요, 프로그램 설명 링크, 자, 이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 한번 클릭해 보시면 여러분 프로그램 설명을 자세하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거는요, 어, 무료 체험 이벤트 요번 주 진행하고 있으니까 누구든지 아래 번호로 전화 주셔가지고요, 무료 체험, 체험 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주식 공부도 많이 해보셨으면 합니다. 프로그램으로 매매하셨던 우리 회원님들, 회원님들, 어, 수익 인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거래소에서 깊은 음봉을 맞다 보니까 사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갭하락의 음봉에 지금 대량의 매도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사실 걱정이 안 되는데 사실 내일 걱정이죠. 내일 만약에 오일선에서 지지캔들의 외국인의 매수가 들어와서 오장에 꼬리를 달면서 끌어올려야 되는데, 사실상 내일 삼성전자의 잠정 실적이 나오는 날이다 보니까 외국인의 선물 매도가 정말 심합니다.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 오늘보다도 내일이 조금 더 걱정됩니다. 내일은 여러분들이 꼭 들어오셔가지고요, 포지션 꼭 한번 챙겨 보셔야 되니까요. 내일 여덟 시 삼십 분 유튜브 실전투자연구원의 여덟 시 삼십 분 라이브 주식 방송에 꼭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좋아요, 구독. 자, 좋아요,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내일 정말 중요하니까 여덟 시 삼십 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